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까마쓰 4박 5일 골프 여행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지난 10월 말에 다녀왔고요. 토요일 날 출발해서 일, 월, 화, 수 이렇게 4박 5일 다녀왔습니다. 토요일 날에는 다까마쓰로 이동을 해서 시내 관광을 했고 일, 월, 화, 수 4일 동안 라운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4시 반 비행기를 타고 복귀를 했습니다. 물론 도착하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우선 먹고 그런 다음 다까마쓰 시내에 있는 리츠린 공원에 갔습니다. 여기는 일본의 전형적인 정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리도 아주 잘 돼 있고 전체적인 레이아웃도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예쁘고 나무 하나하나에 온갖 정성을 들여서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공원 안에 일본식 그 차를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에 있는 저 일본 여자가 직접 와서 차를 서빙을 해줬었습니다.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도쿠시마 시내까지 약 1시간 정도 운전을 해서 호텔에서 하룻밤을 묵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골프를 치기 시작했는데 첫째 날은 고쇼 골프클럽, 그리고 두 번째 날은 다카가와 히가시 골프클럽인데 전부 호텔에서 한 30분 정도 이동하면 됐고, 세 번째 날은 나루토 컨트리 클럽인데 위에 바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선라이즈 힐스 컨트리 클럽에서 골프를 즐겼습니다. 골프장은 페어웨이, 그린 너무 상태가 괜찮았고요. 또 날씨도 이렇게 반팔을 입을까 긴팔을 입을까 이렇게 고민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그리고 카트는 4명이 타고 우리가 운전해서 다니는 시스템이었는데 가끔 저렇게 카트 도로가 페어웨이 한중앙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뒤 팀이 없다 보니까 공 하나씩 더 칠 수도 있었고 오비 났을 때, 그리고 아주 어려운 고난이도 샷도 경험을 해봤었습니다. 여기는 나루토 CC인데 저 뒤에 보이는 게 바다입니다. 아주 전망도 훌륭한 그런 골프장이었고, 선라이즈 힐스 골프클럽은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훌륭했습니다. 앞팀 뒤팀 스트레스를 안 받다 보니까 그냥 각종 포즈도 취하면서 여유 있게 사진도 찍으면서 먹을 것도 먹고 골프를 즐겼습니다.
버디 퍼팅인데 안 들어갔네요. 그리고 도쿠시마 시내에 있는 오츠카 뮤지엄입니다. 여기는 전 세계에 있는 그 아름다운 명화 작품을 로열티를 내고 이걸 모방을 해서 그린 다음에 여기에 전시를 해놨습니다. 물론 진품은 아니지만 진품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또 명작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 작품 뭔지 아시죠? 나름 괜찮았습니다. 꼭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츠카 뮤지엄. 이렇게 4박 5일 동안 관광도 하고 골프를 4번 즐겼습니다. 이렇게 하면 항공료, 호텔, 골프비, 렌트카, 뭐 맛있는 거 먹는 것까지 한 420만 원 정도, 개인당 한 105만 원? 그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려면 이거 다 개인이 막 예약하고 잡고 운전도 각자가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소개를 마치겠는데 아쉬우니까 여기 골프장들이 너무 예쁘거든요. 잠깐 사진을 몇 장 보여드리면서 본 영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너무 예뻤습니다. 감사합니다.